혹시 공장이나 자동차 시설 볼 때 건물부터 보지 않는 사람도 있다는 거 알아? 저는 항상 먼저 이거부터 봐요. 누가 왜 이 위치에서 이걸 필요로 하지? 수요부터요. 오늘은 인천지방법원 경매 일 개 이천이십사 타경 오십사만 사천육백육십이. 용도는 자동차 관련 시설, 위치는 인천 서구 석남동 북항로 삼십일 번 길 라인입니다. 이건 딱 말하면 주거지 상권이 아니라 차량이 도는 자리예요. 사건을 한 줄로 정리하면 이거예요. 이 회 유찰로 가격 메리트가 생겼고 자리 자체가 업종 수요를 설명하기 쉬운 곳. 왜 이 자리가 의미 있냐면요. 핵심은 세 가지. 첫째, 북항 배후 수요. 항만, 산단, 물류거점 배후는 상용차, 업무 차량 이동이 많아요. 차가 많이 움직이면 자연스럽게 정비, 판금도장, 검사, 부품, 견인 보관 수요가 따라붙죠. 정비소가 조용한 주거지 한복판보다 차가 계속 도는 동네가 유리한 건 상식이잖아요. 둘째, 동선도로 스토리. 여기 축은 중봉대로 정체나 교통량 분산 같은 얘기가 계속 나오는 라인이에요. 물론 도로 하나 생기면 무조건 대박 이런 공식은 위험해요. 근데 사업장형은 임차인에게 차량 동선이 좋아져서 운영시간 비용이 준다. 이 설명이 가능하면 설득력이 확 올라갑니다. 셋째, 업종 클러스터. 주변에 정비업체, 서비스센터, 검사소 같은 업종이 같이 잡혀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완전 생뚱맞은 자리보다 원래 그 업종이 있던 라인은 임차인 모집 난이도가 내려가거든요. 차량이 검사, 정비, 부품, 세차 보관 이렇게 순환될 개연성도 커지고요. 물건 자체도 사업장 관점에서 기본 점수는 있어요. 평지, 도로 접함, 설비 언급은 차량 출입이 핵심인 업종은 경사나 단차 있으면 운영 난이도가 확 올라가니까 평지는 진짜 큽니다. 다만 설비가 있다와 현행 기준 적합은 완전 다른 얘기니까 서류 현장 확인 필수. 그리고 가격. 감정가 약 팔십이억인데 이 회 유찰로 최저가가 사십억대, 감정가 대비 약 사십구 퍼센트 구간까지 내려왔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반값이라고 무조건 싼 게 아니라 결국 게임은 낙찰가, 임대료, 운영비 균형이 맞는지예요. 마지막으로 진짜 실전 체크 세 개만 딱. 임차 점유. 대항력, 보증금, 명도 이슈는 매각물건명세서로 확정. 인허가, 환경, 소방. 정비업은 폐유폐수, 소방요건 꼭 체크. 차량 동선은 무조건 직접. 대형차 회전, 진입로 폭, 불법 주정차까지 현장으로. 정리하면 북항 배후 수요, 업종 클러스터, 동선 스토리, 이 회 유찰 가격 메리트. 이 조합을 설명하기 쉬운 케이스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분들은 진짜 편하게 문의죠. 공장을 처음 매입해보시는 분, 십억대 공장은 부담스러우신 분, 삼억에서 사억 원 수준 실물 자산을 고민하시는 분, 엔피엘로 경매보다 싸게 매입 가능한 구조가 궁금하신 분, 너라면 이 자리엔 어떤 업종 넣을래? 댓글로 한 줄. 도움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다음 케이스로 돌아올게요.